종의 경고를 우리는 이제 귀담아 들어야 되는 거죠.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 이 말씀을 잘 귀담아 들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 남은 한 주간의 삶이 더욱더 풍성하기를 원하고 어, 분별할 수 있는 어, 악하고 그른 것들, 에, 옳지 않은 것들을, 에, 옳고 그른 것을 이제 잘 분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옳고 그른 것을 반드시 분별해내야 되겠죠. 이 선지자를 통해서 어, 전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어떤 벌을 내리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벌을 내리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적이 없는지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을 때 우리의 심령, 우리의 상태는 어땠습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게 된 백성에게 하나님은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침략자들을 통해서 교훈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다른 민족을 가지고 어, 심판하겠다는 거죠. 다른 민족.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것, 우리의 약점을 가지고 심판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교훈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성경 말씀을 거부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를 거부하는 자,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세상 힘을 의탁해서 위기를 피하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결국 위기를 피하게 하려고, 위기를 피하려고 했던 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시온에 준비하신 기초돌 위에 피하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성으로 피하는 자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전하게 된다는 것이죠. 단순합니다. 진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 결국엔 어떻게 된다고요? 망하게 되고, 예. 그 다음에 하지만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산, 그 기초돌 위에 피하는 자는 안전하게 될 거다. 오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말 안 들으면 세상 사람들을 위해, 세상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우리에게 수치를 줄 것이고, 말 잘 들으면, 말 잘 듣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곳으로 도망가면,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으면 안전할 것이다. 우린 자꾸 돈을 피난처로 삼는 것, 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시적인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사람들을 피난처로 삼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던데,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대. 피난처로 삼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절대로. 교회의 주인, 하나님을 의지하고 응답을 하나님께서 탁 바로 응답을 주시든 안 주시든 간에 그냥 주님이 뜻하신 대로 우리는 늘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드리면 되는 거죠. 감사함으로. 오늘도 나에게 이런 귀한 시간을 주셨고 오늘도 나에게 이런 게 귀한, 어, 복된 시간을 주셨으니까 그 귀한 시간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이죠. 자, 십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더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무슨 말입니까? 십 절부터 한번 봐야 되겠네요. 십 절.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십일 절 말씀만 보면 이게 도저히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습니다. 다른 방언, 더듬는 입술, 다른 방언이 결국은 우리의 언어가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나라의 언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나라의 말이 떠듬떠듬하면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잘 못 알아듣죠? 다른 방언을 이야기하면 우리는 알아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알아들어요. 내가 방언하는 것도 내가 통변의 은사가 없으면 알 수 없듯이 하나님이 통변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시지 않으면 알 수가 없듯이 다른 방언을 말하면 단번에 딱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앗수르 말이거든요. 다른 말이. 이스라엘 말이 아닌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한 이스라엘의 그런 말이 아니라 다른 말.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무시하고 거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앗수르와 같은 이방의 침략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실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는 앗수르에게 혹독한 심판을 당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 이유가 뭐죠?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지금 나를 피난처로 삼으라고 계속 말씀해 주는데 이스라엘은 이 말을 자꾸 듣지 않아요. 북이스라엘이 듣지 않고 지금 남유다에게도 그렇게 말씀하는데도 불구하고 남유다도 이 말씀을 듣지 않아요. 십이 절 볼까요? 이 십이 절은 중요한 거니까 우리 집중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 두 번째, 제목이 두 번째인데요. 결국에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십이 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지 않으면 안식도 없고 아침과 같은 상쾌함도 없다 이 말이죠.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여호와를 나의 구주로, 나의 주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온전한 피난처로 삼지 않으면 안식 없고 뭡니까? 상쾌함도 없다. 네, 결국에는 뭡니까? 불편하고 피곤하고 괴로운 일들이 많을 거다 이 말이겠죠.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따라하십시다. 안식, 상쾌함.
안식, 상쾌함,
이걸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어렵지 않죠? 예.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은 하나님이 시온에서 왕노릇 하실 때만 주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을 받는 백성이 공의를 행할 때, 정직하게 살 때 그 열매로 뭐가 주어져요? 안식이 주어져요. 여러분, 안식을 쉽게 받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구원은 쉽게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순종하지 않으므로 안식을 빼앗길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상쾌함을 잃어버릴 운명의, 운명, 이런 운명이라 하면 또 운명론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예. 안식을 빼앗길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포로로 끌려가죠. 포로로 끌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죽도록 고생하죠. 죽도록 고생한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되는 거죠. 왜요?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셨지만 거부하기 때문이에요. 거부하기 때문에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그게 없는 것 같죠? 있습니다.
하나님 이야기할 때 듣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저도 있습니다. 그럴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도 솔직하게 고백해야 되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결국엔 포로가 된다고요. 세상 포로. 세상 소망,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끊겨버리게 되죠. 주의 사랑도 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또 타락하게 되죠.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십삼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여러분, 우리는 안식과 상쾌함을 누려야 되겠지만 결국에는 안식과 상쾌함도 끼쳐야 되거든요. 내 배만 채우면 안 돼요. 내 살 길만 찾으면 안 돼요. 그 누군가들처럼. 지금 이 나라를 보십시오. 그 누군가들처럼 내 살 길만 자, 찾고 내 배만 불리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제거해버리고, 이게 무슨 나라입니까? 이게 무슨, 에? 좋은 모습입니까? 그리스도인도 똑같다면 내 배만 채우고 내 살 길만 찾고 주님도 멀리하고 배반하고 우상숭배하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뒤로 가다가 뒤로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게 되는, 되는 거죠. 십삼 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도망가다가 결국에는 걸려 넘어지고 뒤돌아보다가 넘어지고 부러지고 잡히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예언하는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사야를 조롱해요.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않아요. 그래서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조롱했던 그 말을 그대로 앗수르를 통해서 듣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조롱했다면 그 조롱했던 말을 세상 사람들을 통해서 그대로 듣게 돼요. 그때에 그 말을 들으면서 그들이 두려워서 도망가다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도망, 예, 뒤로 넘어지고 부러지고 망하게 될 것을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참 두렵죠. 우리가 여기서 함께 말씀을 나누잖아요. 정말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함께 살아야 되거든요. 전하는 자나 듣는 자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 베푸는 자나 그 베품을 받는 자에게, 대접을 하는 사람과 대접을 받는 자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아 하나님을 결국 피난처로 삼지 못하면 우리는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결국엔 망하게 되는 거잖아요. 결국엔 죽게 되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가서 실컷 고생하다가 죽게 되는 거잖아요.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가 없잖아요. 오다가 제가 오늘 이제 경기도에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옥한흠 목사님 설교를 들었는데, 옥한흠 목사님이 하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잘 안 들렸는데 얼핏 딱 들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 쉽게 그냥 순간적으로 마음 먹고 그거 포기하려고, 그 포기하면 결국에는 이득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붙여주신 사람, 하나님이 주신 환경, 그걸 내가 욱하는 마음에 포기하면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대요. 포기하고 싶을 때가 사람이. 왜 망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이방 나라에 이방 나라들을 의지하고 그 이방 나라에 있는 견고한 성이 멋있어 보이니까 그 성 의지하고 이방 나라의 사람들이 내 우리 민족들보다 우리 가족들보다 더 든든하고 더 튼튼하고 더 멋있어 보이니까 그 성 의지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네, 망하게 된다고요. 참된 말씀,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거부하고 싫어하고 귀찮아하고 그렇게 되면 오게 될 심판이 아주 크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이 보내, 보여주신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니까 결국 망하게 돼요. 그런 자를 뭐라고 말하죠? 십사 절에 나오죠. 오만한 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만한 자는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듣지 않네요. 그렇죠? 우리 모두가